광산구가 재활용품 수집, 운반 사업의 민간 위탁 추진이 사전업체 내정 의혹, 업체에 대한 특혜의혹 등 각종 의혹에 휩싸이고 있다. 광산저널과 광산저널TV는 2025년 5월 2일에 열린 제296회 광주광역시 광산구의회 시민안전위원회 회의록을 살펴봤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당시 광산구의회 시민안전위원회에서 정의당 소속 한윤희 의원은 검토 중이라는 이런 이야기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본예산도 아니고 추경에 바로 올라온 게 당황스럽다.
검토 중이다. 이런 이야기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추경에 그 본예산도 아니고 추경에 바로 올라온 게 좀 당황스러웠어요. 그죠? 그러면 2년을 맡기면
2년을 위탁 준다고 했을 때는 31억이라는 큰돈이 드는 거고.
31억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이어 진보당 소속 국강현 의원은 시설관리공단을 만든 목적이 뭡니까?
기피 품목이기 때문에 누가 가져가고 안 가져가고 한 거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인력 재구성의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죠.
다시 민간으로 대행이지만 돌아가는 것은 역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기피 품목이 이렇게 잘 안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에 있어서는 잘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이 부분을
라고 그나마 말한 것이 전부다. 2년 31억 원이라는 40만 광산구민의 혈세가 들어가지만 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입을 다물고 강 건너 불구경했다.
심사 보고서를 통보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민주당 소속 구의원들은 한결같이 침묵으로 일관하면서 본회에서 해당 안건을 통과시켰다. 광산구의회 시민안전위원회 회의록은 의원들의 자질 부족과 한심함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회의록에서
2년이어서요.
네.
2년이 지나면 이제 새로 다시 또 공모를 해서 입찰했기 때문에 그때 평가를 해서 민간이 공단이 하는 것보다 서비스 질이나 이런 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다시 공단으로 가져오는
환경녹지국장은 금액적인 부분도 2년에 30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시설관리공단에 똑같이 투입해도 금액은 그 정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담당국장의 말대로라면 민간에 위탁할 명분이나 이유는 무엇일까? 2년 30억 원이 넘는 혈세가 투입되는데 광산구청의 구청장, 담당국장, 과장 그리고 광산구의회 의원들의 돈이라면 과연 그렇게 할지 답을 내놓아야 할 일이다. 또 당시 청소행정과장은 1년에 한 번씩 평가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그 1년에 한 번씩 평가를 할 겁니다. 평가도 하고 또 지도 감독도 하고.
평가도 하고 지도 감독도 하고. 하지만 당시 과장은 자리를 떠났고 국장이 승진됐다.
2년이어서요.
환경녹지국장은 계약
네.
2년이 지나면 이제 새로 다시 또 공모를 해서 입찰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평가를 해서 민간이 공단이 하는 것보다 서비스 질이나 이런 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다시 공단으로 가져오는
기간이 2년이어서 2년이 지나면 새로 공모해서 평가하고 서비스 질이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다시 공단으로 가져오는 것도 가능합니다. 라고 밝혔다. 그리고 누가 남아서 2년 후에 이를 책임질 것인가. 2년 후면 담당국장은 퇴직 무렵이고 박병규 구청장의 임기는 불과 9개월 남짓 남았다.
제296회 광산구의 임시회를 맞아.
무성의하게 강 건너 불구경하는 광산구의회 의원들의 임기도 겨우 9개월 남짓. 광산구청 재활용품 수집, 운반, 민간위탁 사업은 있을 수 없는 예산 낭비와 수십억 원이 추가 투입되는 등 땅 짚고 헤엄치기 의혹이 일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또 수십억 원의 예산을 추가로 투입하고 사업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시했다는 지적이다. 지난 6월 광산구 공동주택 재활용품 수집, 운반, 민간대행 용역 입찰 결과 남도환경이 최종 사업자로 선정돼 업무를 시작했다. 하지만 공단의 재활용 수거 업무 인력은 기존대로 유지되고 차량만 2대 늘어난 15대로 운영한다. 결국 공단의 인력과 차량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추가로 민간 위탁 사업자에게 연 15억이라는 예산을 거저주는 꼴이다. 광산구청에서 민간 위탁 사업으로 제시한 재활용품 수집 운반 사업비는 연간 15억 7,170만 원이다. 이 중 직접 노무비는 1인당 연 6,570만 원에 달해 땅 짚고 헤엄치기 사업으로 광산구민의 혈세는 사업자인 남도 환경을 위해서 쓰인다는 비아냥거림이 나오는 광산구청의 문제 있는 행정을 이대로 두고만 볼 일은 아니다. 광산저널TV 기동 취재팀입니다.